방심하셨다가 여기 물렸어요.
손톱 깨지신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지금 보니까 손에도 상처가 곳곳에 이렇게 있으시더라고요.
아, 지금은 많이 사라진 거고, 네, 더 많았는데 좀 많이 사라졌어요.
아, 이게요? 예약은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한 달 전에 예약을 해주셔야 되세요. 예약이 다 차 있어가지고 두 마리씩밖에 안 받기 때문에.
혹시 그러면 매출은 어느 정도?
1000에서 1200 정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순수익도 말해주실 수 있나요?
순수익이 저희가 99% 정도 되니까 저희 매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여기 안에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뭐 하고 계셨어요?
아직을 먹어야 돼서 지금 쌀하고 있어요.
어, 혹시 그러면 몇 시에 출근하신 건가요?
10시에 출근을 하는데 여기서 현재는 먹고 자고 있어요.
혹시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저는 싸나운 강아지들 전문으로 미용을 하고 있는 훈육미용사 조충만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아, 나이는 마흔입니다.
사나운 강아지들을 훈육하신다고 하셨는데 일반 미용이랑은 좀 다른 건가요?
네. 심하게 입질을 하거나 문제 행동이 있거나 배냄 미용하는 아이 그런 아이들을 위주로 미용을 하다 보니까 일반 미용이랑은 다르다고 보실 수가 있죠.
키우는 거예요, 뭔가?
예전에 제가 호텔 할 때 보호자가 버리고 간 고양이?
버리고 갔다고요?
네네네.
어.
강아지들도 손님들이 버려가지고 저희가 키우고 있어요.
아.
원장님 레오 왔어요.
네. 알았어.
혹시 그러면 매출은 어느 정도?
1000에서 1200 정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순수익도 말해주실 수 있나요?
순수익이 저희가 99% 정도 되니까 저희 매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거의 다 남는 편이다.
예, 왜냐면은 들어가는 게 샴푸랑 제 기술력이랑 기계 사용하는 게 있는데 영구적으로 쓰다가 수리하거나 하다 보니까 그쵸, 그쵸.
아, 거의 이제 수익이 바로 매출로.
예.
아. 그리고 오늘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싶으셔서 출연 신청을 하게 되셨나요?
아, 미용하시는 분들한테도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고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출연 신청을 했습니다.
약간 좀 생소하잖아요. 저게 어떤 건가요?
사실 강아지들이 살면서 미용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미용할 때 싸나운 부분에 대해서는 케어를 못 하세요. 그런 아이들을 이제 이게 나쁜 게 아니고 미용을 받는 건 즐거운 거야. 그거를 간단한 훈련을 통해서 알려주는 과정이라 보시면 돼요. 저희가 예약제라서 12시면은 거의 12시 정확하게 들어가요.
네.
시간을 좀 더 할애해야 될 부분도 있어서 길게 텀을 좀 잡고 있어요.
아, 예약제라고 하셨잖아요.
네.
예약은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한 달 전에 예약을 해주셔야 되세요. 예약이 다 차 있어가지고.
지금 이미 4월이니까 5월 예약이 다 차 있는 거예요.
네, 5월 중순까지는 다 차 있는 거예요. 시간을 오래 두고서 미용을 해서 두 마리씩밖에 안 받기 때문에.
하루에 두 마리씩만
두 마리에서 네 마리까지인데 그 아이한테 특별하게 맞춰가지고 저희가 훈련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많은 강아지를 받을 수가 없어서 예약은 한 달 정도 대기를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오랜만이야. 네, 수건 좀 덮어줘야겠다. 말리러 가자.
아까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잖아요. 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애들이 얼굴이 가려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면은 자기가 도망갔다 생각해요. 안전을 보장받는다 이렇게 느끼거든요. 그래서 얼굴만 숨기면은 자기 못 찾는 줄 알아요. 알았어. 끝나고 나면은 털을 진짜 많이 잘 정리를 해줘야 돼요. 고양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도 자기 냄새 아니고 다른 냄새가 있으면 싸납게 구는 아이들도 있고 아이들이 이런 냄새를 맡고 더 긴장을 하거든요.
아, 여기 샵 차리실 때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드셨어요?
4천 정도 들어갔어요. 여기 미용 공간으로만 봤을 때는 15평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이런 정도 차리는 거면 한 천만 원 정도면은 충분히 창업을 할 수가 있죠.
두세 시간이요?
네, 3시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애기는 어떤 애기인가요?
얘는 저희 쪽 단골인데 처음에 입질이 심해가지고 방문했던 아이거든요. 지금은 입질이 없어졌어요. 항상 올 때마다 산책했거든요. 산책하고 또 이따 미용을 할 거라서 저는 산책 나갈 준비 좀 할게요. 간식도 먹자. 응. 강아지들마다 문제 행동이 다르고 받은 상처가 달라서 예를 들어서 미용사가 미용을 할 때 이 아이 얼굴을 막 목욕을 시켰다거나 힘을 줘서 이 아이가 불편한 자세인데 했다. 그러면 그 아이가 그게 처음에는 그러려니 하는데 한두 번 돼서 아픈 게 지속이 되면 트라우마가 생길 수가 있어요. 사람은 아 저 여기 좀 안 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얘네들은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입밖에 없어요.
아,
그러면은 그게 낑낑거리다가 으르렁거리다가 앙 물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트라우마로 남아가지고 이제 미용을 무서워하기 시작하는 거네요.
그쵸? 실컷 냄새 맡고.
아, 코가 <laughs> 되게 촉촉해졌네요.
자, 어린아이가 아니라서 우선은 스트레스를 푸는 데 목적이 있어요. 제가 미용사라기보다 너의 친구다 라는 것을 충분히 각인시키고 미용이 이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산책의 목적은 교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친해지는 과정이네요.
그쵸? 친구가 되는 거죠.
훈육 미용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었어요?
펫 미용 이쁘게 해서 하는 미용도 했었고 그리고 사나운 강아지들은 문의가 계속 와서 그냥 받아들였어요. 어떻게 해야지 이런 아이들한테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을까 고민하고 연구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할애하는 시간이 적었다면은 지금은 이 아이들이랑 미용하면서도 교감도 하고 그거를 이제 저희가 모니터링 하면서 연구하다 보니까 전문적으로 바뀐 것 같아요.
어, 이 일을 배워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좋은가요?
저는 이제 강아지를 좋아하는 정도가 크다 보니까 사나운 강아지, 사납지 않은 강아지에 대한 기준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사나운 아이들에 대해 두려움이 없어요. 근데 먼저는 으르렁거리고 사납고 물려고 하는 애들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야지 가능한 거기 때문에 애정도 베이스로 깔려 있어야 되고 강아지를 함부로 대하면 안 되겠다는 그 마음도 있어야 되고 실제로 화가 나니까 손이 나가거나 언성이 높아질 수도 있는 부분을 참아야 되거든요. 훈육 미용을 하는 것 자체가 그런 마인드가 필요하지 않을까.
아이고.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제압을 할 때 목을 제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아이들 물려고 할 때 울 때가 울려요. 그러고 나서 입질 반응을 보이기 때문에 목을 통해 가지고 이 아이 감정 전달을 좀 받는 그런 부분들이 기본이에요.
아,
훈육 미용에 있어서는. 이거를 목을 쪼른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쪼르는 게 아니라 대고만 있는 거예요. 그리고 훈육 미용을 할 때는 싫은 부위를 먼저 하지 않고 맨 나중에 해요. 정답은 없는데요. 하다 보니까 그게 아이들이 좀 스트레스를 덜 받는 방법?
지금 진짜 엄청 순해졌네요.
주의할 때가 싫어해요, 지금도. 주의해도 싫어하죠.
네, 아,
이렇게 해요. 예전에는 이렇게 하고 물었어요. 이 부분이 예전에 심했다가 지금 나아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이제 만든 용어긴 한데 클리퍼 그루밍이라고 하거든요. 너무 싫어하는 아이들은 클리퍼에 틀고 이런 식으로 몸에 진동을 느끼게 해서 이게 나쁘지 않다 하고 간식 제공 이런 것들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 사나운 애들은 진짜 얼마나 사나운 거예요?
진짜 사나운 애가 왔었을 때는 영상에 담을 수가 없어요.
네.
불편하게 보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그 정도로 이제 싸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엄청 자주 물리시는 거 아니에요?
많이 물렸죠.
원래 동물한테 물리면 주사 맞아야 되잖아요.
아, 네.
맞으세요?
아, 저는 파상풍 주사 10년짜리 있거든요. 5년짜리, 10년짜리. 그거는 맞고요. 웬만한 거는 물려도 그냥 해요. 아이고, 장수 잘하네. 그 목욕해서 트라우마가 생기는 애들도 있거든요. 저는 예민한 애들을 거의 주로 하다 보니까 샤워기도 몸에다가 많이 안 해요. 샤워기로 하게 되면은 물줄기 때문에 놀라는 것도 있고 물줄기가 튀어가지고 눈에 들어가고 귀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것 때문에 예민해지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바가지에다가 물을 퍼가지고 해주시면 조금 더 목욕하기가 수월해져요.
아, 강아지들이나 고양이들이 사나워지는 이유가 다 트라우마 같은 게 생겨서 그런 거잖아요.
그쵸. 이제 트라우마 치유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트라우마를 아예 건들지 않는 거. 두 번째로는 트라우마를 계속 만드는 거예요.
마주치게 하거나 덮어놓거나 둘 중 하나네요.
네. 그걸 약하게 만드는 거예요. 트라우마 약하게 만들면 뭐야 내가 왜 이것 때문에 무서워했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오히려 그걸 극복하게 돼요.
아, 그럼 이제 이런 미용에 대한 트라우마는 극복하게 하는 방법인 거네요.
그렇죠. 아이고 개운해. 음 끝났다.
지금 어떤 거 하고 계신 거예요?
이거 강아지 스본한 거 클리퍼 날 소독하고 있어요.
네. 여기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2년 다 돼가는 것 같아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저는 여기 달개에서 실장 맡고 있는 이주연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손에도 상처가 곳곳에 이렇게 있으시더라고요.
아, 저는 이제 보정 같은 걸 좀 하다 보니까 보정하다가 좀 물리는 것 같아요.
음.
지금은 많이 사라진 거고, 네, 더 많았는데 좀 많이 사라졌어요.
아, 이게요? 그럼 앞으로도 계속 이제 훈육 미용 관련해서 하실 건가요?
네, 이게 제 삶이 된 것 같아요.
실장님, 그 아까 그 사나운 강아지 영상 보여주신다고 하셨는데 영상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잠깐만요.
어, 이거는 무슨 사진이에요?
이건 이제 미용 애기 아까 다 한 거고 방심하셨다가 여기 물렸어요.
손톱 깨지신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괜찮, 괜찮으세요?
아, 네, 지금 지금 좀 아물었어요.
아,
아이고.
하나 좋다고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지금 나이 들면서 아무래도
그렇죠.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그래서 강아지 주인 미용할 때 유독 강아지가 사나웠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
아까 보니까 엄청 온순해졌던데 주인분이 생각하셨을 때는 얼마나 변한 것 같은가요?
한 번 다른 동물병원에 맡긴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아무래도 좀 맞았던 것 같아요.
네.
그 뒤로부터 입질이 해서 이렇게 여러 군데 거부를 당하고 여기에 왔는데 여기서 처음 몇 번은 또 계속 있었다고 하는데 그래도 꾸준히 다니고 같은 분한테 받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많이 안 그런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 네. 여기는 어떻게 알고 오게 되신 건가요?
노견이랑 입질 전문 뭐 이래서 동생이 알려줘서 알게 됐어요.
지금 얼마나 다니신 거예요?
1년이 훨씬 넘었던 것 같은데 꾸준히 다니고 있습니다.
아이고.
다른 데서 잘 안 받아주기도 하고 노견이어서. 네.
아,
잘가 장수.
오늘 촬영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네. 어, 오늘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고요. 예전하고 다르게 이제는 강아지라는 존재가 너무 깊은 곳까지 들어왔잖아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도 너무 쉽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키우는 분들이 애견 미용을 맡기거나 아니면 어디를 갈 때 강아지한테도 좀 맞춰서 그런 데를 좀 갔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어요.
사나운 강아지들 다루다 보면은 많이 다치기도 하고 기운도 많이 빠지고 하시는데 계속 일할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우선은 사나운 강아지 할 때 굉장히 힘들고 지치기도 하는데 보호자분들이 진짜 한 10군데에서 20군데 정도 미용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돌려보내줘서 어디를 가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오거든요. 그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다음에 또 방문하시고 또 재방문을 하시면은 그거에 대한 뿌듯함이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하게 되는 원동력이 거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시나요?
사나운 강아지들이 앞으로도 더 많이 생길 거라고 예상이 돼요. 그래서 강아지들을 더 생각하는 그런 매장을 오픈을 해서 교육 프로그램도 만들고 그런 아이들을 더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어, 센터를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